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양이 밥 꾸미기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까 해요. 정말 감사하게도 페네핏 브랜드에서 밥 꾸미기 키트와 팔레트 파우더를 잔뜩 보내주셨어요. 색감이 너무 예쁜 자색 고구마 treat부터 기호성 좋은 치킨맛 treat, 오리 jerky와 소고기 jerky, 쿠크가 진짜 좋아하는 북어 treat도 있어요. 그리고 노란 색감의 황태 jerky와 쿠크가 환장하고 먹는 열빙어 treat, 츄르까지 엄청 많이 챙겨주셨더라고요. 토핑이 다양해서 밥 꾸미기 하기 딱이에요. 너무 궁금해서 북어 treat부터 바로 먹여볼게요. 뜯자마자 북어 향이 엄청 나더라고요. 이거는 안 먹어봐도 진짜 잘 먹을 것 같았어요. 역시 북어 처두리답게 냉큼 먹네요. 쿠쿠가 treat을 진짜 좋아하는데 하나만 줬더니 계속 쩝쩝대요. 궁금했던 황태 jerky도 한번 줘볼게요. 색감이 노란 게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jerky 타입 간식은 처음 먹어봐서 안 먹을 줄 알았는데 일단 냅다 입으로 집어넣더라고요. 다행히 너무 잘 먹었어요. 쭈루핏 츄르도 살짝 맛만 보여줬어요. 오늘의 주인공인 페네핏 팔레트 파우더예요. 이 파우더가 강력한 기호증진 효과로 편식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지금 제가 뜯고 있는 샘플 박스에는 여섯 가지 맛이 하나씩 들어있어서 구매 전 기호도 테스트로 하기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 그램씩 캡슐 포장되어 있어서 위생적이고 편하게 급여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뚜껑을 뜯어보니 색감이 굉장히 쨍해서 색소가 들어갔나 했는데 고양이에게 무해한 천연 원료 본연의 색이더라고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저는 특히 단호박이랑 클로렐라 색깔이 제일 예쁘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다 예쁜 것 같아요. 색감 너무 예쁘죠? 이제 밥 꾸미기 걱정 바이바이. 샘플 박스로 테스트 후 고양이가 좋아하는 맛으로 골라 선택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저는 쿠크가 황금똥을 두길 바라는 마음으로 단호박 맛을 선택했습니다. 파우더 급여량은 동봉되어 있는 가이드북을 참고해서 급여했습니다. 가이드북에 영양보장 성분도 굉장히 자세하게 적혀있는데 필수 비타민이랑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서 영양 보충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특히 단호박 맛은 변이 딱딱하거나 자주 변을 참는 고양이, 그리고 피부관리가 필요한 고양이에게 추천해요. 그럼 단호박 맛 팔레트 파우더로 맛있는 고양이 밥 차려볼게요. 습식 파우치는 집에 있던 걸로 가지고 왔고요. 같이 보내주신 토핑으로 밥 꾸며볼게요. 평소 쿠쿠가 잘 먹는 습식 파우치를 그릇에 먼저 담아줬어요. 호박맛 팔레트 파우더 가지고 왔어요. 팔레트 파우더는 처음이라 적당량만 뿌려서 색감을 입혀줬어요. 아까 살짝 맛봤던 북어 treat도 위에 올려줄게요. 색감이 너무 예쁜 자색고구마 treat도 위에 함께 올려줄게요. 색감 진짜 예쁘지 않나요?
파우더는 처음이라 너무 많이 뿌리면 낯설어할 것 같아서 소량만 뿌려주었어요. 소량씩 급여하다가 잘 먹으면 양을 조금씩 늘려 먹여보려고요. 부드러운 파우더 타입이라 평소 먹는 사료나 습식에 섞어주면 돼서 편한 건 물론 기호도도 걱정 없어요. 다른 날에는 츄르에 비트맛 파우더 섞어서 간식으로 줬어요. 츄르에 파우더 섞으니까 색감 확 달라지는 거 보이시죠? 저키 간식도 얹고 열빙어도 얹어서 줬습니다. 이제 파우더에 좀 적응한 것 같아서 이날은 파우더 양을 조금 더 늘려서 줬었거든요. 근데 놀랍도록 잘 먹더라고요. 그리고 토핑으로 얹어줬던 열빙어 treat은 식감이 바삭바삭해서 그런지 엄청 맛있게 먹더라고요. 오늘도 그릇이 뚫릴 기세로 먹고 있습니다. 편식쟁이 고양이와 함께 살고 계신다면 페네핏 팔레트 파우더 추천할게요.